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일본을 선택해 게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본은 인구와 자원이 풍족해 운영이 어렵지 않지만 막부와 사무라이 세력이 강대해 정부를 개편하는 것이 까다로운 편인데요. 더구나 국경 폐쇄법으로 인해 선동가를 초대해 법을 제정하는 것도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러한 일본을 개혁하기 위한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한 가지 방법인 곡물법 일지를 통해 시장 자유주의 이념을 가진 선동가를 막부의 지도자로 교체하면서 동시에 국가 승인을 획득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손쉽게 곡물법 일지를 활성화하는 방법과 명예로운 유신에 대한 간략한 설명은 영상 후반부에 추가로 다룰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게임 규칙은 언제나 똑같이 에이아이 행동 양식 가혹함, 에이아이 공격성 높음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막부 지도자의 이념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막부 지도자의 이념이 호전적 국수주의가 아니라면 나올 때까지 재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호전적 국수주의 이념이 필요한 이유는 막부가 전문직업군 제정을 찬성하도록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정부에 소속된 모든 집단이 전문직업군을 찬성하므로 빠른 법 제정이 가능합니다. 예산은 특별히 건드릴 필요는 없지만 재정 상태에 따라 조세 단계를 조절하면 됩니다. 건설에서는 우선 건설 부문 다섯 개를 추가해주겠습니다. 생산 건물은 곡물 수요를 늘리기 위해 식품공장 다섯 개를 먼저 추가합니다. 다음은 공구세공 작업장과 벌목장, 철광산을 적절히 추가해주는데요. 철광산이 어느 정도 확보됐다면 건설 부문의 생산 방식을 철저 건물로 변경하면 됩니다. 기술은 생산에서 대기압 엔진을 먼저 연구해도 되지만 곡물법 일지를 위해 군사에서 의무복무를 먼저 연구해주겠습니다. 육군을 보게 되면 막부 소속 장군이 두 명 있는데 모두 해임하고 지식인이나 전원주민 소속 장군을 고용하겠습니다.
현재 지식인 소속 장군 두 명을 고용했는데 둘 다 육군 원수까지 승진을 시켜 지식인 세력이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일본은 미승인 강대국 지위를 가지고 있어 시작부터 승인일지가 활성화되는데요. 승인 조건인 열강과의 관계 오십 이상을 만들기 위해 러시아와 관계 개선을 시작해줍니다. 이에 선언은 북아프리카와 브라질 지역을 선택합니다. 북아프리카에 이해가 생긴 다음 마스카라와 주종복 외교전을 하면 대부분의 경우 프랑스를 아군으로 참여시킬 수 있습니다. 전쟁으로 차지한 알제는 승인 외교전에서 프랑스의 환심을 사는데 사용할 예정인데요. 옆에 에이트 아바스와 콘스탄티네까지 점령한다면 다른 외교전에서도 프랑스의 환심을 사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육군을 북아프리카 지역에 배치해 에이트 아바스까지 점령해보겠습니다. 일본은 제정되어 있는 법들로 인해 권위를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요. 사회이동 장려나 도로유지 보수 칙령으로 권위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알제를 정복했다면 에이트 아바스와 주종복 외교전을 시작합니다. 전문직업군이 제정됐다면 다음은 전문경찰 제정을 통해 막부의 정치적 힘을 더욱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브라질 지역에 이해 선언을 한 이유는 브라질을 상대로 승인 외교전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만약 브라질이 강대국에서 개발도상국으로 떨어졌다면 다른 강대국을 상대로 승인 외교전을 해야 합니다. 전쟁이 마무리가 되면 불필요한 건물과 군대, 비활성화된 무역로 등을 정리합니다.
건물의 전원 탭에 들어가면 밀농장과 쌀농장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농장들의 보조 생산 방식은 단일 작물 유지, 수확 공정 방식은 수확 공구로 변경합니다. 이렇게 변경하는 이유는 곡물의 가격을 일시적으로 상승시키기 위해서인데 나중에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러시아와의 관계가 어느 정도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데요. 브라질이 강대국을 유지하고 있는지를 가끔씩 확인해주면 좋습니다. 의무 복무가 연구되면 일 시대 생산기술을 먼저 연구하거나 약간의 페널티가 존재하지만 이 시대 기술인 대기압 엔진을 연구하면 됩니다. 공유지 불하 제정운동이 발생하긴 했지만 막부의 반발로 인해 제정하기가 매우 어려운데요. 곡물법 일지를 통해 막부의 지도자 이름을 시장 자유주의로 바꾼 다음 공유지 불하를 제정하는 것이 더 나은 방법입니다. 러시아와의 관계가 어느 정도 올라갔으니 브라질을 상대로 승인 외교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내렸던 칙령을 취소해 권위를 칠백 정도 확보해야 하는데요.
확보한 건의는 징병활동 칙령으로 모두 사용합니다. 징병활동 칙령을 내린 다음에는 육군의 기병 징집병 대대를 최대로 추가하면 됩니다. 브라질과의 외교전은 국가해방 요구로 시작하겠습니다. 외교전이 시작되면 바로 육군을 동원해 징집병 소집을 해줘야 하는데요. 징집대는 기병대가 곡물을 소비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동원해 곡물 가격을 올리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전쟁 목표는 노예제 금지와 전쟁 배상을 추가하고 계책을 사용해 주요 요구로 변경해줍니다. 브라질이 외교전에서 물러날 가능성이 높으므로 외교전 시작 전에 세이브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전선에 병력을 배치하지 않아도 괜찮지만 프랑스 내전이 발생하는 경우 병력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전선방어 명령으로 배치하겠습니다. 전쟁이 시작되면 시장에 들어가 곡물 가격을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곡물 가격이 올라가긴 했지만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프랑스 내전이 발생하면서 전선에 배치된 프랑스 병력들이 진군을 멈춘 상태인데요. 이럴 때는 장군들의 명령을 전선 진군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육군의 조직력이 매우 낮은 상태지만 대세에 지장을 주지는 않습니다. 곡물 가격이 기본 가격 대비 십일 퍼센트 이상 올라간 상태인데요. 이제 건물의 전원 탭에 들어가 밀농장과 쌀농장의 생산 방식을 과수원 방식, 소쟁기 방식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곡물 생산이 감소하면서 가격이 급격히 오르는데 곡물법 일지를 활성화하려면 기본 가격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야 합니다. 곡물법 일지가 활성화됐다면 전쟁을 끝내야 하는데 프랑스 내전으로 인해 약간 늦어지고 있습니다. 현대적 보수성 이벤트가 발생하면 시장 자유주의 이념을 가진 선동가가 나타나는데요. 정치에 들어가 해당 선동가에게 지도력을 부여하면 막부 지도자로 바뀌게 됩니다. 막부 지도자가 교체되면 공유지 불화를 비롯해 간섭주의, 자유무역법을 쉽게 제정할 수 있습니다. 브라질의 전쟁 지지도가 음수로 떨어지면 모든 전쟁 목표를 요구하면서 평화협정을 제안하면 되는데요. 전쟁이 끝나면 승인 점수가 가득 차면서 승인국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공유지 불화 제정 다음으로는 전통주의와 고립주의를 폐지해야 하는데 막부 지도자가 바뀔 수 있으므로 세이브를 하면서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승인을 받는 것이 약간 늦어지긴 했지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본으로 시작해 곡물법 일지 활성화와 함께 승인 획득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큰 변수가 없고 어렵지 않은 방법이지만 여전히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한 가지 방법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간단한 방법으로 곡물법 일지를 활성화시켜 보겠습니다. 우선 외교에 들어가면 종속국 방출 탭이 있는데 여기에서 에조를 종속국으로 방출시켜야 합니다. 그 다음 아래에 있는 무역 돋보기를 클릭하면 무역행동 탭에서 중앙시장을 변경할 수 있는데 류큐 제도로 중앙시장을 옮깁니다. 이제 해로를 통한 시장 연결을 끊기 위해 건물로 들어가 모든 항구를 파괴해주세요. 다음은 에조와의 주거래를 통해 규슈를 에조에게 양도합니다.
중앙시장인 류큐 제도가 일본 본토로부터 떨어져 있지만 에조가 종속국이기 때문에 여전히 시장 연결은 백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지배국 행동에서 시장 운영을 허용하면 육로가 단절되면서 중앙시장이 고립됩니다. 이 상태로 게임을 진행하면 중앙시장의 곡물 부족으로 인해 곡물법 일지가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곡물법 일지가 활성화되면 다시 중앙시장을 옮겨야 하는데 류큐 제도를 에도에게 양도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조와의 합병은 군사력 차이가 상당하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매우 쉽게 곡물법 일지를 활성화시킬 수 있지만 호불호가 갈릴 수 있기 때문에 사용 여부는 여러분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일본의 상징적인 이벤트인 명예로운 유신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명예로운 유신은 일본의 대표적인 이벤트인데요. 명예로운 유신 일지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활성화 조건을 보면 군주정 제정 및 막부가 조정에 속하지 않은 상태에서 세 가지 조건 중 한 가지 이상을 만족해야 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조건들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순차적인 개혁을 통해 막부를 약화시키거나 막부가 혁명을 일으키도록 만들어야 하는데요. 공유지 불화 제정을 통해 막부가 혁명을 일으키도록 만들어 명예로운 유신 일지를 활성화시켜 보겠습니다. 공유지 불화를 제정하기 위해 전원주민을 여권으로 편입하겠습니다. 불법 정부 상태에서는 법 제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조세 단계를 낮춰 정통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내전이 발생하면 혁명에 참여하는 주들이 많기 때문에 군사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되는데요. 미리 모든 병영을 파괴하면 내전에서 쉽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혁명 수치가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외교전이 시작되면 징집병 대대를 추가한 다음 장군 몇 명을 고용해줍니다. 병영을 모두 철거했기 때문에 적들의 병력이 전무한 상태인데요. 대대를 분할해 각 전선에 투입하면 쉽게 내전을 끝낼 수 있습니다. 명예로운 유신 일지를 완료하려면 혁명에서 막부를 격파하거나 아래의 조건들을 십 년 동안 만족해야 하는데요. 군주정을 폐지하고 다른 통치 원칙을 제정하게 되면 명예로운 유신을 실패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쟁이 끝나면 명예로운 유신 일지가 완료되는데요. 통치자가 닌코 야마토로 교체되면서 닌코 유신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닌코 유신의 경우 통치자가 여전히 막부 소속이기 때문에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명예로운 유신 일지 완료 시기에 따라 통치자가 바뀌게 되는데 간단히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신 일본 이벤트를 보기 위해서는 일지 항목 세 가지를 완료해야 하는데요. 일지에 들어가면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명예로운 유신일지는 천팔백오십이 년 이후에 완료해 고메이 야마토를 통치자로 만드는 것을 여러분께 추천하는데요. 고메이 야마토의 후계자가 메이지 야마토이기 때문에 왕자태위를 통해 메이지 야마토를 통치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의 곡물법 일지 해결과 승인 획득 과정, 명예로운 유신 이벤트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영상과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현재 일 점 칠육 버전으로 게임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패치 노트 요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